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두 위에 주님께서 크신 은혜와 축복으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몸과 마음에 치유의 은총이 가득한 오늘 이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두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이번 수요일부터 우리 교회의 이 사순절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수요일 저녁에 혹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저녁 일곱 시까지 오셔서 사순절 재축복식을 함께 하실 수가 있, 있습니다. 그리고 주보에 말씀 알려드린 바와 같이 사순절 영성훈련 내용이 주보에 나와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에 특별히 창세기와 출애굽기까지 우리가 열심히 읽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일날 애찬 후에는 함께 서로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매일 기도 생활, 아홉 시에 교회방에 올라오는 거 여러분 하시, 보시고 늘 기도하시죠? 네, 아홉 시 기도 생활, 매일 기도 생활 우리가 실천하고, 어, 아직 도착을 안 했는데 서울교구에서 사순절 묵상집이 예, 음, 약간 올 텐데 그것이 오면은 여러분들이 이 불 또는 삼 불 여러분 마음 내키신 대로 어, 이렇게 돈을 주고 총무님에게 사셔서 사순절 동안 이렇게 매일매일 읽어오시면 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사순절 기간에 뭐 우리가 평소에도 하지만 어, 사순절 기간에 특별히 나눔 또 봉사활동을 우리가 열심히 했으면 어, 좋겠고, 지난번 교회위원회에서도 얘기가 되었는데 어, 올 봄에 사순절 마지막 제 주간 성주간 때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를 일주일간 여기서 하겠습니다. 아침에 보통 한 여섯 시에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에 이렇게 나오셔서 함께 영성훈련을 하고 예배와 기도의 생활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일날 우리는 고국의 설날 기념 예배를 드립니다. 원래는 일월 십육일이 설날이지만 평일날 우리가 함께 모이기 어려워서 다음 주 주일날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이때 별세한 가족들을 위한 미사 예배도 드리고 또 설날 애찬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예배 중에 별세 가족을 위한 기도를 드리는데 미리 기념하실 분 이름을 어, 교회로 보내주시면 어, 미리 정성껏 준비해서 어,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시 가운데 너에게 묻는다, 안도현 시인의 아주 짧은 시가 있습니다. 연탄을 소재로 한 시입니다.
연탄재 함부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랑이었느냐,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도 어렸을 때 연탄재 골목에서 툭툭 찬 적이 있는데 연탄재 함부로 차지 마라. 너는 이, 세, 이 세상에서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따뜻한 사람이 되어주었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현대인의 메마른 마음, 차디찬 마음, 열정이 식어진 마음을 일깨워주는 시입니다. 여러분, 일상의 삶도 그렇지만 우리 신앙에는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패션, 열정, 뜨거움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신앙에는 아주 못 말리는, 누구도 못 말리는 그런 뜨거운 열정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은혜 받으면 아무도 못 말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복음서를 보면 예수께서 나병 환자를 고쳐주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무에게도 이 얘기를 하지 말고 사제에게 가서 정결 예식을 하고 정결 선언을 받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이 나병 환자는 예수께서 이렇게 신신당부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동네에 가서 막 나 치유받았습니다, 다 낫습니다, 이렇게 막 그 소문을 퍼뜨려서 어, 예수님이 예, 곤란해서 그 마을에 들어가지도 못하시고 동구 밖에 계셨다 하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요즘 말로 이 나병 환자는 좀 오버했습니다. 오버. 왜냐면 너무 자기가 받은 은혜가 뜨거워서 좀 오버를 했어요. 저는 며칠 전에도 좀 혼자 이 텔레비전을 보다가 오버를 했습니다. 우리 고국에서 열리는 평창 올림픽 개회식을 엔비씨 텔레비전으로 이렇게 보는데 아, 정말 너무너무 개회식이 아름답고 잘 돼 있어요. 연출을 그렇게 잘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한국적이고 돈도 그렇게 많이 안 들었다 그러면서 한국적인 그런 개회식이 나와서 그것을 보면서 막 그 속에서 막 그 감동이 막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서에 또 한국 남한과 북한 선수들이 이렇게 단일팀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보고 어 아주 굉장히 저도 모르게 감동이 막 올라오고 좀 잠깐 오버하는 그런 마음이 막 생겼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여러분 어떠세요? 지금까지 이렇게 신앙생활 보면서 내가 좀 오버한 신앙생활 좀 있지 않았을까?
열정이 넘쳐서 못 말리는 열정으로 내가 좀 이렇게 신앙생활 한 적이 좀 있었는가 하는 것이죠. 오늘날 보면 많은 분들 속에서 신앙의 열정이 좀 식어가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한때 뜨거웠던 분들, 그래서 이 믿음의 감동을 그냥 전하지 못해서 그냥 그 여기저기 사람을 다니면서 만나면 자기 열정을 얘기하고 감동을 얘기하던 그 시절이 아마 다 있었을 텐데 많은 분들이 이제는 그 열정이 식은 경우를 봅니다. 오늘 우리는 나병 환자의 오보하는 모습, 못 말리는 열정의 모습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의 식어진 믿음의 열정을 다시 회복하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자, 나병 환자에게 왜 이렇게 열정이 있었을까? 첫째로 그 열정을 이해하려면, 나병 환자의 오보하는 행동을 알려면 나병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 당시에 나병은 지금은 이제 한국에서도 한센씨병이라 그래요. 그전에는 어, 저희 어렸을 때는 문둥병 환자 그랬습니다. 이게 좀 그분들한테 좋지 않은 어감으로 들려서 그 이후에 나병, 그러다가 다시 요새는 객관적으로 한센씨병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천형이었죠. 천년 전, 이천 년 전에는 이것은 사람이 고칠 수 없는 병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나병에 한번 걸리면 다른 가족들에게 전염시킬까봐 가족에서 떼서 동구 밖으로 보내서 움막을 치고 혼자 살아야 합니다. 근데 대병 나병 걸린 사람들이 다 모이기 때문에 동구 밖에 보면 나병 환자들끼리 사는 그런 조그만 마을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예배는 아무리 드리고 싶어도 구약 성경을 보면 나병 환자들 예배하는 자리에 갈 수 있어요, 없어요? 갈 수 없습니다. 비즈니스 할 수 없습니다. 가족들이랑 떨어져 살아야 됩니다. 직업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병 환자들은 구걸하면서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길거리를 다닐 때는 나는 나병이요, 나병이요 이렇게 외쳐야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 이렇게 나병 환자인 걸 알고 이렇게 떨어지게 그렇게 했습니다. 이게 나병 환자들의 그러한 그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성경을 보더라도 나병 환자를 고쳤다는 대목은 성경 구약과 신약에서 네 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구약에 두 번, 모세가 자기의 누이 동생 미리암의 나병을 고쳤다는 얘기가 나오고, 오늘 일독서에서 시리아 장군 나아만이 나병이 걸려서 이것을 고치러 오겠다고 하니까 온 이스라엘이 발칵 뒤집혔죠.
어떻게 우리 중에 누가 나병을 고칠 수 있는가? 이것은 이스라엘에게 트집을 잡으러 오는 것이다. 그래서 나병을 못 고치면 이스라엘을 공격하러 오는 것이겠다. 이렇게 다 벌벌 떨 때 엘리사 예언자가 하느님의 말씀으로 나병을 고쳐줍니다. 이게 이제 구약 성경에 나오는 나병을 치유한 이야기이죠. 공관복음서 신약 성경에도 나병을 고쳤던 이야기는 두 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오늘 마르코 복음에 나오는 이 나병 환자를 고쳤다는 이야기, 그리고 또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께서 이방 사람들 가운데 나병을 고쳐 열 명 가운데 한 사람, 열 명을 고쳐줬는데 한 사람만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를 표했다는 그런 내용, 두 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에는 나병 환자를 고쳤다는 말씀이 아예 나오지 않습니다. 그만큼 나병 환자를 고친다는 것은 그 당시에 굉장히 어렵고 불가능한 일로 생각이 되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나병 환자는 거기서 본인이 치유받았으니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불가능한 그런 병을 고침받았습니다. 그러니 그의 마음속에서는 이 열정이 솟아옵니다. 기쁨이 넘칩니다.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이 나병 환자가 이 오버하는 모습, 열정을 주체하는, 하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가 이해하는 데에 첫 번째는 불치의 나병에서 고침받았다는 그 기쁨이죠. 예수로 인해서 그는 고침받았다는 것이죠. 예수께서 깨끗하게 되어라 하시자 그는 깨끗하게 되었다 하는 것이 오늘 복음의 말씀입니다. 저는 이런 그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이런 그 치유의 은혜, 치유의 역사가 나병 환자뿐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늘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늘 그 이러한 은혜를 갈망하고 이런 그 은혜를 추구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언제나 우리의 예수님 안에서 나의 몸과 마음이 치유되고 새로워지겠다는 그런 갈망, 그런 욕심, 그런 희망, 이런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나병 환자는 예수께 와서 저를 좀 깨끗하게 해주십시오라고 요청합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몸이 아플 때 요새 몸살 감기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단순한 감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뭐 의사한테 가면 낫겠지, 약 한 번 먹으면 낫겠지. 아니요. 우리는 이런 감기 몸살이 왔을지라도 주님 앞에 간절히 치유의 기도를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 저의 몸이 지금 피곤해서 감기로 몹시 아픕니다. 주님 말씀 한마디면 제 몸이 깨끗이 낫겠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간절히 기도할 때 주님께서는 어, 이런 감기같이 사소한 것일지라도 은혜 내려주셔서 고쳐주실 수 있습니다.
또 여러분의 마음의 어떤 그 슬픔, 여러분의 마음의 아픔, 여러분의 마음의 어떤 서운함, 여러분의 마음의 고통, 이런 것도 주님 앞에 오늘 나병 환자의 마음으로 여러분 오십시오. 주님, 저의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할 때 요동치는 우리의 마음 안에 주님께서 깨끗하게 되어라 하는 말씀 한마디면 우리의 마음은 정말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나병 환자를 치유케 하신 예수님의 깨끗해어라, 깨끗하게 되어라 하는 이 치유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 위에도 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병 환자는 이 말씀을 통해서 자기 몸이 낫는 기적을 체험했어요. 기뻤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나병 환자가 기쁨이 넘치는 것은 어, 두 번째 요인은 뭐냐면 나병 환자는 이러한 분을 처음 봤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다른 사람들은 나병 환자가 가면 다 가까이 다가와요? 멀리 뒤로 뒷걸음질을 합니까? 다 뒷걸음질을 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예수께서는 저를 낫게 해주십시오 할 때 다가와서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손을 댔습니다. 여러분, 나병 심한 분들 보면 막 고름이 막 줄줄줄 나와요. 저도 어렸을 때 많이 봤습니다. 음, 저희 고향이 이 그 마석 성생원에서 멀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성생원이라는 곳은 나, 나환자들이 모여 살던 곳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성공회 자랑을 하죠. 그 당시 성공회의 그 어, 선교사 신부님들이 마석에 어, 지금으로부터 말하면 한 삼백 에이커, 사백 에이커의 큰 땅을 사서 나환자들에게 와서 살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거기에 나환자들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 나환자들은 제가 어렸을 때 보면은 어, 동네로 다니면서 이제 이 아침, 점심, 저녁 때가 되면 이제 밥을 얻으러 오는 분들이었는데, 어, 그런 분들을 어렸을 때 보면은 정말 코도 없는 분이 있고 손 마디가 없는 분이 있고 막 그렇습니다. 또 흉, 막 그, 하여간 얼굴이 많이 그, 그래요. 어, 눈썹 당연히 없죠. 이런 분들이었습니다. 다 좀 보기가 민망해서 가까이 오지 않고 나한테 병이 전염될까 봐 가까이 오지 않는데 예수께서는 손을 잡아주신 겁니다. 나병 환자는 이 병이 낫기 이전에 이것으로 인해서 자기의 마음이 확 열립니다. 야, 이분은 병이 없는 것도 걱정하지 않으시고 나를 이렇게 안아주시는 분. 이런 경험을 하면서 이 나병 환자는 처음으로 사람 대접을 받습니다. 내 가족들도 어, 전염될까 봐 나를 멀리하는데, 동네 사람 다 멀리하는데 예수님이라는 이분은 처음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덥석 잡아주시는 분.
그는 여기에서 치유의 기적 이상의 마음의 감동이 오는 겁니다. 마음의 뜨거움이 오는 겁니다. 누구도 이러지 않았는데, 아무도 이런 사람을 못 봤는데, 그는 예수님의 이런 사랑의 손길에서 진정한 사랑을 보고 감동을 받습니다. 이것이 그의 마음에 뜨거운 그런 감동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이걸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놀랍고 기쁜 일입니까? 병이 나았죠. 또 나병 걸린 나를 끌어안아주는 분을 만났죠. 그런 이 기쁨을 누구에게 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건 너무나 흥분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사제에게 보이고 정결손을 받으라 하는 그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 저 사람한테 가면서 다 이 자기의 이 기쁨을 못 말리는 그 열정을 사람들에게 표현을 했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 나병 환자에게서 오늘 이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신앙생활에서 주체할 수 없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경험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면 이것이 있어야 돼요. 주체할 수 없는 그 무엇. 신앙은 주체할 수 없음이 있어야 합니다. 맹숭맹숭함, 이거는, 이거는 별 좋은 신앙이 아닙니다. 그래서 요한묵시록에서도 뭐라 그래요? 여러분 차든지 아니면 뭐라 그래요? 뜨겁든지 하라, 이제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 차면 안 됩니다. 좀 뜨거워야 됩니다. 신앙은 뜨거워야 돼요. 주체할 수 없는 게 있어야 됩니다. 이게 없으면 신앙이 아닙니다. 신앙의 다른 표현은 어찌 보면 열정입니다. 열정. 주체할 수 없는 기쁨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하박국 예언자는 주체할 수 없는 기쁨으로 우리의 소떼 양떼는 없어도 나는 하느님께 감사하리라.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 하박국 예언자에게 있었습니다. 마리아도 아기 예수를 낳으리라는 얘기를 듣고 처음에 망설이다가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지금 말씀대로 있게 해주십시오 하면서 주체할 수 없는 마음을 하느님께 올립니다. 주체할 수 없는 기쁨. 여러분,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 주님 안에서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 안에서 이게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주체할 수 없는 열정. 바울로 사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그는 정말 그, 그보다 여행을 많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일 차 여행, 이 차 여행, 삼 차 여행. 그 당시에는 뭐 교통수단이 별로 좋은 것도 없었죠. 걷거나 말 타거나 배를 타면서 어, 그는 여행을 합니다. 왜? 그는 주님을 만나서 이 주님으로 받은 그 열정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온 유럽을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합니다. 오늘 나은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체할 수 없는 열정, 못 말리는 열정이 그 안에서 일어납니다. 그저 기쁨입니다. 황홀함입니다. 감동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사람들에게 퍼뜨렸다. 아름다운 오버입니다. 오버. 저는 우리 성공회 신자들이 제발 좀 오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오버. 너무 오버를 안 합니다. 오버. 오버 좀 하세요. 오버. 신부님 일주일에 한 번 오는 게 좀, 좀 너무 좀 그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수요일도 왔으면 좋겠어요. 뭐, 그 뭐 방법이 없습니까? 십일조 가지고는 성이 차지 않아요. 십의 이조 좀 할 수 없어요. 뭐 이렇게 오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버. 신부님 일주일에 한 달에 한 사람 전도하는 거 가지고는 제가 성이 차지 않아요. 제가 한, 한 달에 두 명 전도해볼까 노력하겠습니다. 오버 좀 해보세요. 오버. 여러분 오버 좀 합시다. 아멘. 주님 안에서는 오버가 좀 있어야 돼요. 오버. 열정이 있어야 돼요. 열정. 오늘 나병 환자는 못 말리는 열정으로 오버를 했습니다. 그래서 동네방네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다 증거했어요. 예수님은 골, 크게 곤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다 예수께 왔다. 아름다운 오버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말씀은 불가능한 나병 환자를 치유하게 하신 예수님의 놀라운 치유 기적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주님 안에서 이 치유의 은혜를 갈망하고 치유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치유의 은혜를, 놀라운 예수님의 이 덥석 잡아주는 손길을 경험한 나병 환자가 주체하지 못해서 오버했다는 내용이 오늘의 복음입니다. 이 세상의 오버는 좀 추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세상적인 오버. 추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의 오버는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오늘 나병 환자의 오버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주체할 수 없음을 좀 경험해 보십시오. 주체할 수 없는 기쁨, 주체할 수 없는 감동, 주체할 수 없는 열정을 회복하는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주님 안에서 못 말리는 열정으로 오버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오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때로 은혜 받으면 아무도 못 말려. 정말 은혜 받으면 아무도 못 말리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